뚜비님 무서우면 성공한 거예요. 무섭게 하려고 했으니까. 오늘 잠 못 잘 것 같아요. 아, 그 정도까진 아니야. <laughs> 야! 이거 아니잖아! 야, 이거 아니잖아! 잠깐만, 야, 이거 아니잖아! 야!
후원 사운드 두 가지 신규 출시. 많은 관심 부탁드려요.
따라올 수 있겠어? 불가능할걸? 너희도 알잖아. 총 발견. 적 발견. 재장전 중. 재장전 중.
야, 와.
재장전 중. 여기야. 시야 차단. 충전이 필요해. 재장전 중.
여기 어디야?
스파이크 설치 완료.
여기야.
그림자 소환.
아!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아, 아깝다. 밑에, 밑에, 정면, 정면, 정면.
아, 전진해라.
잘 안 보일 거다.
스파이크를 내려놨다.
오케이.
야, 안개 속에 뭐 있어?
이쁜 RS? 어디야? 어디 갖다 죽었어? 제트님 어디 갖다 죽었어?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어디 설이야? C설이야?
시야를 훔쳐주지.
아, 이럴 줄 알았어.
호에?
근데 라스트는
어디 있었어요?
B main?
마지막이야.
아,
오, 공짜 총 개또.
나도 나 스펙터 들고 있었는데 RS로 바꿨네? 스펙터 했어야 되는데? 에이. 레이나 잘하지? 잘하지? 레이나 잘하지?
오, 헤드.
오, 씨.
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오, 쉣. 대기했네, 이거.
어? 안 돼, 안 돼!
괜찮아요, 괜찮아요. 안 가도 돼요, 안 가도 돼요.
아, 미안해요.
활과 화살이 좀 구식이긴 하지만 가끔
여기 한눈 팔렸어.
재장전 중.
구식이 먹.
할 수 있겠어? 숨어. 도망쳐.
오케이, C커넥 오는 것 같아요.
장막 생성.
왔어요. C커넥 들어왔어요. 둘, 셋.
산 시작이다. 스파이크 설치.
아, 야, 나 총 왜 이렇게 늦게 해?
내 동료를 죽이게 두지 마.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아, 네, 배틀 형님. 알겠습니다.
뛰어, 뛰어, 채워.
마녀가 돼주겠어.
끝이야.
깨졌다.
넌 죽었어.
Mid로 들어올 거예요. All mid, all mid. 왜 다들 그게
스파이크가 설치되었습니다.
아니, 제트님, 이 구간에선 그건 걱정 안 하셔도 돼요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우측에 있는 것 같아.
어머.
아하, 그러면 인정.
넌 실패했어. 도망가라고.
아, 홍보, 홍보.
수비팀 승리.
아니, 이게 아니잖아! 야! 네, 지미다님, 안녕히 가세요. 홍보 못했어요. 아, 네, 그러면은 일단 돌아가면서 해야 되니까. 아씨. 심심하실 때 트위치 앙탈깜지 검색을 부탁드립니다.